이제 지난 디모데전서 일 장 사 절을 중심으로 해서 어, 하나님의 경륜이 무엇인지를 어, 우리가 배웠어요. 그래서 딤전을 초월해서 어, 전체적으로 하나님의 경륜이 무엇인지를 제가 좀 자세하게 여러분한테 알려드렸고, 어, 이어서 예, 오늘부터는 딤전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경륜의 내용들이 이어지는데, 오늘 그 내용의 첫 번째는 하나님의 경륜 속에 있는 바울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사실 여러분 이름만 집어넣으면 돼요. 하나님의 경륜 속에 있는 이민준, 이렇게 여러분 이름만 집어넣으면 정확히 맞습니다. 자, 장쌤 천천히 읽어봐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운 뜻이 사람들을 향한 약속 안에 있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약속한 것을 행하는 경영과 행정이 경륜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기 위해 경륜을 어떻게 행하고 진행하는 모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한 경륜의 수혜자가 자신이라고 바울을 밝히고 있습니다. 사실은 새남교회 지체들도 하나님의 경륜의 수혜자들입니다.
아멘. 자, 이 하나님의 그 이 경륜과 맞서서 여러 가지 어, 말도 안 되는 여러 가지 하나 볼 때는 웃기는 그런 어떤 논리, 그런 어떤 종교적인 어떤 자기들의 체험, 이런 것들로 자꾸 이 하나님의 경륜과 맞지 않는 것들을 주장하는 이런 세력들이 디모데 사도, 디모데가 목회하는 그 교회에 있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경륜에 대한 것들을 이제 그 맞서는 것들을 잘 정리해라 하는 말씀을 사 절 이후에 말했고, 이제 바울이 자기를, 자기가 하나님의 경륜 속에서 어떻게 자기가 쉽게 말하면 이 생명 구원이 이루어지는지를 자기를 예를 들어서 이제부터 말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어, 그러니까 사도 바울만 그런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도 다 똑같은 것입니다. 자, 첫째, 이제 바울이 이 경륜을 예, 이제 말하면서 자기에게 예를 들면서 자기에 적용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경륜 속에 있, 있는지를 말하는데, 일 번이 뭐냐면 범죄와 긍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범죄와 긍휼.
딤전 일 장 십삼, 십오 절을 우리 천천히 읽어보세요. 시작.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아멘. 자, 우리가 이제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다. 예, 이런 이제 표현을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어, 이 표현을 사도 바울이 어, 한 것은 이 하나님의 아, 내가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이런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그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 어마어마한 창세전부터 하나님이 행하시는 하나님의 경륜, 이 경륜을 설명하기 위해서 당신이 얼마나 폭행자였으며 얼마나 비방자며 박해자였는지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던 자가 누구냐? 나다. 그래서 내가 뭐요? 정말 나는 괴물이다. 이게 무엇에 대한 핍박과 박해와 폭행자였어요? 예, 그리스도의 몸된 예루살렘 교회를 핍박했던 자입니다. 즉 쉽게 말하면 그리스도의 이 몸을 공격하고 핍박하고 폭행했던 자입니다. 스데반 집사를 죽이는데, 야고보 사도를 죽이는데 앞장서서 예, 죽였던 자이며 교회를 잔해하고 많은 사람들을 잡아 가두는 아주 그리스도교로 볼 때는 원수 중에 원수, 괴물이었습니다. 바울이 예를 들어서 율법으로 볼 때 모세를 통해 오신 말씀을 준행하는 것으로 봤을 때는 바울은 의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것을 우리가 기준으로 삼냐에 따라서 완전히 모든 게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은, 대부분의 이 지구촌에 사는 사람들은 자기의 삶을 포기한 그런 사람들 외에는 나름대로 다 착하고 나름대로 의롭고 나름대로 다 옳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기준이 그 기준이 누가 정한 기준이라는 것은 그런 거죠. 근데 그 사람들은 그걸 그렇게 중요하게 보지 않습니다. 그냥 천륜, 그냥 윤리, 도덕, 상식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제가 이제 지난 주일날 새남교회 정체에 대해서 말했잖아요. 새남교회 정체에 대해서 말하면 둘째로 나올 게 뭐냐면 새남교회 지체들의 정체도 나와야 돼요. 그죠? 우리 정체성 다 알잖아요. 새남이라는 그리스도의 몸 된 그리스도의 몸이 세상에 알려져야 한다는 거예요. 나타나야 한다는 거죠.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 그러면 동시에 새남이라는 그리스도의 몸에 한 몸 된, 한 몸으로 부름받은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정체가 여러분 가족에게서 여러분이 드러나야 돼요. 여러분들의 직장, 여러분들의 어떤 관계 공동체에서, 공동체 관계성에서 여러분들의 정체가 드러나야 돼요. 여러분들은 인간이란 종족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주인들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새로운 종족이 되었습니다. 이게 좀 만화 같은 이야기지만 이게 성경 이야기입니다. 인간 종족들 앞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의 종으로 아주 세상에는 없는 새로운 종이 됐다는 거. 그래서 우리들의 새로운 종의 정체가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구촌에 있는 사람들이, 아, 지구촌에 이 인간이라고 하는 아담의 후손 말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리스도의 종, 새로운 생명의 종족이 생겨났구나. 그리고 이게 창조자 하나님의 뜻이구나, 약속이구나, 언약이구나. 이것이 우리 새남교회라, 그리고 우리들을 통해서 군산, 서울 거처에 적어도 알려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와 여러분이라고 하는 존재가 일반 세상 사람들과는 완전히 다른, 완전히 종자가 다른 것임을 드러내야 돼요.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앞으로 설교할 한 내용을 미리 마련을 해버렸는데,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매우 침착하며 어떻게 보면 서두를 수도 없는 거예요. 이거는 하루하루 시간 시간 우리가 새로운 종족이란 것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증거를 통해서 드러나고 나타나야 돼요.
이것이 어떻게 우리에게 되냐면 하나님의 약속과 뜻을 하나님이 이렇게 세운 거예요. 이것을 하나님이 한 땀 한 땀 우리에게서 이루신 거예요. 바울이 지금 그걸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범죄자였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였다. 그런데 뭐라겠다? 나에게 하나님이 긍휼을 주었다. 긍휼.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만 할 건데, 그래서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밑에 내려옵니다. 사도 바울은 유대교 교회였을 때는 그리스도교를 이단으로 취급했습니다. 유대교와 율법을 사수하기 위하여 그리스도교를 핍박하는데 앞장선 자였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가 그리스도를 만나지 않았다면 그는 정말 자기의 믿음에 후회가 없었을 것입니다. 자기 믿음에 너무나 만족스러웠을 것이고 정말 자기는 모든 사람들에게 존중받는 그런 유대교인이었을 것입니다. 교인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니까 아, 내가 죄인이었고 죄인들 중에서도 정말 가장 악질적인 나는 괴물이었구나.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스도의 몸을 건드렸단 말이에요. 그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 예루살렘 교회를 쳐부셔버렸단 말이에요. 이 세력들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가 완전히 다 흩어지고 사도들만 예루살렘에 남고 다 도망가 버렸단 말이에요. 이런 악질적인 일을 했어요. 이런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긍휼을 주실까? 근데 긍휼을 주셨다고 그래요. 자, 그러면 그 내용들 한번 보겠어요. 사도행전 팔 장입니다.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시작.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네, 바울이 이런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유대 교회 교인으로서는 최고의 믿는 자예요. 최고의 교인이에요. 그런데 그리스도로 봤을 때는 이건 왼수예요. 이건 마귀 새끼 완전히. 근데 바울이 이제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고 보니까 와, 내가 얼마나 이 정말 이 우주를 팔아도 살 수 없는 그리스도의 몸을 내가 핍박하고 폭행하고 비방했구나. 그러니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에요.
이걸 깨달은 거예요. 그런데 내가 긍, 근데 하나님 뭐요? 바울에게 긍휼을 주었다는 거지. 이 하나님이 바울 이렇게 어마 최고의 죄인, 아주 최고의 죄인에게 긍휼을 줬던 게 뭐 때문에 그렇다? 하나님의 그 언약과 뜻을 이루게 한 경륜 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 오늘 그것을 말한 거예요, 바울이. 그러니까 나와 여러분이 지금 여기 앉아 있잖아요. 그리스도의 몸에 한 몸으로 앉아 있잖아요. 왜 그래요? 하나님의 경륜 때문에 그럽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의 경륜을 집행해 버리신 거예요. 할렐루야. 이 하나님의 경륜을 내게 집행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나름대로 자기의 의를 가지고 다 살 거예요. 뒤로는 다 죄짓고 살면서 앞으로는 아는 것처럼 이렇게 이중적인 모습을 가지고 그렇게 다 코스프레하면서 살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한 자손을 기다리는 유대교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핍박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과 경륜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걸 안다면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경륜을 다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경륜도 소책자로 제가 좀 만들어서 우리 아동 학생 뭐 여러분 다 좀 볼 수 있도록 다시 그것도 만들어 드리려고 그래요. 자, 바울도 이를 알지 못한 바울도 이를 알지 못한 혼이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혼적으로 눈 멀고 귀가 먹은 자였습니다. 그의 혼은 원래 알아요, 이거를. 그의 혼의 본성은 이걸 알지만 그 혼이 눈 멀고 그 혼이 귀가 멀은 자였습니다. 그의 혼의 본성이 깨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의 경륜을 전혀 알아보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일하시는 경륜을 대적하여 그 일을 깨트리는 무자비한 폭행자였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핍박한 큰 죄를 행한 자신을 그래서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했습니다. 바울의 죄는 매우 큰 죄입니다. 이 세상의 죄 중에 가장 큰 죄가 이 죄입니다. 살인죄보다 더, 이 사람은 예, 살인까지 해버린 거죠, 사실은. 재판에서 사람들을, 사도와 집사를 죽였으니까요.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로. 그러나 하나님은 바울에게 긍휼을 베풉니다. 아니, 하나님 어떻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죄를 짓는 이 사람을 왜 용서하나요? 용서가 아니죠. 왜 긍휼을 베푸나요? 이해가 안 되죠. 근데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었다고 바울이 고백하고 있어요. 실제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울을 찾아오셨고 그날에 그를 심판하지 않고 그를 구원하셨어요. 그렇죠? 야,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만나주셨어요. 빛을 비춰주셨어요. 말씀을 들려, 이 그리스도의 말을 들, 귀로 듣게 해주셨어요. 왜 그랬을까? 자, 오늘 긍휼과 용서는 다릅니다. 알겠습니까? 용서보다 먼저 있는 게 긍휼입니다. 긍휼.
그것은 바울이 하나님의 뜻과 경륜을 믿지 않고 알지 못한 가운데 행한 것이기 때문이다. 이게 중요합니다. 다시 위로 올라가세요. 디모데전 일 장 십삼 절을 다시 한 번만 읽어보세요. 자, 시작.
우리 주의
있습니다. 네, 됐어요. 자, 하나님의 경륜이 여러분에게 계속 여러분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경륜이 내게서 끊어지면 우리는 구원을 못 받아요. 버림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장 큰 죄를 지은 바울에게도 하나님의 경륜이 해당이 됐다라고 지금 일 장 사 절에서 경륜에 대한 위대한 경륜에서 말을 하고, 그 다음에 자기를 지금 적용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바울이. 근데 하나님이 가장 먼저 바울에게 적용시킨 게 뭐다? 긍휼이었다. 긍휼. 긍휼은 용서가 아니라겠어요? 긍휼. 어떤 상태였어요? 폭행자였으며 교회를 향, 그리스도의 몸을 향한 폭행, 비방, 뭐요? 그 다음에 박해자였어요. 핍박자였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바울에게 긍휼이라고 하는 경륜의 첫 단추를 끼워준 거예요. 왜 그랬을까? 그건 뭐냐면 하나님의 뜻과 약속과 이 긍휼에, 하나님의 이 경륜에 대해서 전혀 몰랐어요. 눈치도 못 챘어요. 그리고 이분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지 않았어요. 아멘? 그러면 여러분 거꾸로 생각하세요. 이분이 그리스도인 걸 알았어요. 믿었어요. 그리고 핍박한다면 뭐예요? 그건 긍휼이 없어요. 몰랐기 때문에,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예요? 믿지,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그리스도를 모르는 이 경륜, 하나님의 뜻과 언약과 경륜을 모르는 모든 분들은 다 뭐다? 긍휼의 대상이다. 여러분, 새남교회를 욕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죠? 새남교회 이단이다 함부로 정말 건방 큰 죄를 짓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들이 새남교회를 몰라요. 그리스도의 이 몸을 몰라요. 하나님의 약속과 뜻과 경륜을 모르고 그런다면은 그들은 무슨 대상이다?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긍휼의 대상이라는 거예요. 그걸 알아요. 알면서 한다면 그것은 징벌과 심판과 형벌의 대상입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러나 긍휼과 용서는 다른 것입니다. 긍휼은 엘레이덴이라고는 단어인데 이 엘레이덴은 동정하거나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용서와 다른다고 얘기했죠? 용서받는 게 아닙니다. 이게 긍휼의 단계는 뭐예요? 언제든지 버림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주 용서받는 게 아닙니다. 긍휼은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는 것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의 모습, 사울로서 그리스도의 몸 예루살렘을 이렇게 훼방하고 대적하고 핍박했던 폭행자했던 이 사람 보면서 하나님의 감정이 뭐다? 오, 죄를 용서하고 구원해, 그게 아니라 아유, 저 불쌍한 녀석, 저 아무것도 모르고 저렇게 날뛰고 설치고, 하나님이 그렇게 정말 만들어 놓은 위대하게 정말 존귀하게 만들어 놓은 그리스도의 몸 예루살렘교회를 저렇게 폭행하고 저렇게 무너뜨리는 저런 나쁜 녀석. 그렇지만 모르고 하니까 하나님이 사랑이 아닙니다. 동정하는 것입니다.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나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겼던 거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긍휼에는 우리 안에 있는 혼들이 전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될 혼들인 것을 하나님은 알아요. 그런데 우리의 이 인간적인 모습에 행하는 것은 어쩜 그렇게 다 반대로 사는지, 어쩜 그렇게 다 하나님의 뜻에 반역자로 사는지, 그런 모습을 보고 하나님 뭐요? 저주하는 게 아니라 불쌍히 여긴다는 거죠. 바울이 이걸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경륜을 우리가 받는 방법. 자, 하나님의 경륜을 받는 과정이라고 합시다. 이번 말씀이 하나님의 경륜을 받는 과정의 일 번이 뭐다? 우리가 범죄자며 그 범죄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알겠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믿지 않았습니다. 그게 죄입니다. 그렇죠? 그런 가운데 우리 행위도 어쩜 그렇게 하나님이 싫은 행위만 골라서 했는지 몰라요. 우리가 전부 사단 마귀 새끼가 우리가 선악과라고 하는 이 생, 예, 죽은 나무, 생명, 사망의 나무에 우리를 접붙여가지고 사단 마귀를 따라서 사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을 우리는 그냥 그렇게 아무렇지 않게 살고 왔어요. 하나님이 그런 모습을 보고 우리를 미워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저주하고 우리를 심판하고 형벌하고 버리는 게 아니라 우리를 뭐요? 불쌍히 여겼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경륜을 한마디로 받는 과정 또는 이뤄가는 과정의 첫 번째 단추였다, 과정이었다.
자, 그래서 믿지 않고 찾았어요? 어딘지 알아, 알아요? 믿지 않고 모른다고 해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대적하는 것은 큰 죄입니다, 사실은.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기회를 주기 위하여 동정과 불쌍하게 여겨 믿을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이 같은 죄가 모른다고 해서 모두 용서되는 건 아닙니다. 이 모든 죄는 믿을 때 다 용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끝내 믿지 않는다면 뭐예요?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여러분 선악과로 여러분들이 행한 그 모든 행위록에 기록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다 기록이 돼서 우리 형벌의 하나의 내용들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믿어버릴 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의 피로 다 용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까 이 긍휼과 용서는 다르다고 알려드린 거예요. 아멘. 우리가 정말 진짜 이 약속을 믿고 그리스도의 몸 안에 들어와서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대속이 될 때, 속량되고 용서될 때 이 모든 죄가, 이 어마어마하게 큰 죄가 다 뭐예요? 용서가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육 절만 읽어보세요. 시작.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아멘. 자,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았어요. 진리는 그리스도의 몸 안에 있는 것이 진리입니다. 즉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그 알고 그리스도의 몸 안에 내가 들어가는 것이 아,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이걸 진리예요. 이게. 이거를 알았어요. 그래놓고 짐짓은 일부러 해요. 자기가 고의로 그냥 인지하면서 짓는 거를 짐짓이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죄를 범하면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는 거예요. 죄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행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대로 넘어가 버리는 거죠. 그러면 뭐다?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 이십칠 절 시작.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예, 뭐가 있어요? 심판과 지옥 형벌만 기다리고 있어야 된다. 용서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이건 영의 긍휼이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없다는 거예요. 아까 왜 사울은 긍휼을 받았어요? 예, 믿지도 못했고 뭐요? 알지도 못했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 진리를 그리스도의 몸을 알면서 이렇게 죄를 짓는 것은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이십팔 절 시작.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들.
자, 모세의 법을 알죠. 모세의 법을 어기는 것도 두세 증인만 있으면 사형을 시켰어요. 그죠? 안식일을 안 지켜. 아, 나 지키는데요. 증인 세 명이 나와서 아니 안 지키고 제가 놀러 다니고 돌아다니고 돈 벌러 다니고 돌아다니고 다 봤습니다. 세 명이 와서 증인을 해버리면 사형, 돌로 때려 죽였습니다. 이게 모세 법이에요. 하물며 모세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그 법도 이렇게 용, 야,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는데 말이야. 이십구 절 시작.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아멘. 자, 이제 모세를 통해 주신 법을 어기는 것보다 이제 뭘 어기는 게 더 무서운 형벌을 받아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지 않고 짓밟는 것. 지금 이 진리를 알고 짐짓 죄를 범하는 게 뭐다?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는 행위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그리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언약에 약속된 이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는 것. 또 은혜를, 우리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와 경륜을 이루기 위해서 오신 성령, 그 성령을, 내 안에 오신 성령을 욕되게 하는 것. 이런 것이 뭐다? 진리를 알고서 죄를 짓는 행위와 똑같은 거다. 이들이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해봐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나와 여러분은 절대로 다시 긍휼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렇죠? 우리는 다시 죄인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 하나님께서 이 성경 기록된 말씀, 이 감춰졌던 만나, 감춰졌던 진리, 감춰졌던 그리스도, 감춰졌던 그리스도의 그 그리스도의 비밀인 그리스도의 몸, 진리를 우리에게 다 알려줬고 몸 안에 데리고 들어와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우리를 살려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 양식을 먹여 우리를 지금 양육하고 자라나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내가 그리스도를 떠나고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해버리면 뭐요? 용서, 긍휼도 없고 용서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그리스도를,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한 이 그리스도를 부인하면 더 이상 우리는 뭐예요? 그분들에게 다시 그리스도를 믿어달라고 사정할 이유가 없어요. 알겠습니까? 필요 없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이 그리스도 자체를 싫어서 떠나는 게 아니라 뭐 어떤 관계, 어떤 설정, 뭐 어떤 뭐 이사 때문에 그럴 때는 뭐 얼마, 그건 괜찮습니다. 그건 얼마든지 다시 돌이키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게 난 싫어요. 나는 그 기본적인 모든 교회가 믿는 그 구속사, 예수 피로 십자가로 구원받는 거, 나 그게 좋아요. 이거, 이건 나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럼 그 사람 끝입니다. 하나님 더 이상 그들에게 여러분 긍휼을 베풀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뭐다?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는 것이고, 이 언약의 피를 정말 더럽게 여기는 것이고, 그리고 이 은혜의 성령을 완전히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일하시는 그 성령님의 모든 것을 완전히 정말 뭐라겠어요? 성령을 욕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가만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경륜 속에 있는 바울, 자기 자신을 이제 드러내고 나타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경륜을 디모데에게 정확하게 더 알려주기 위해서 자기를 한마디로 자기의 간증을 한 것입니다. 이 시대가 이러한 간증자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종족이 완전히 다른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을 가진 이런 새로운 종족이 내가 하나님의 그 약속을 따른 뜻을 따른 그 경륜을 내가 어떻게 받아서 내가 무엇부터 이렇게 이제 경륜 속에서 내가 바뀌기 시작했는지 고백하는, 나와 여러분도 바울과 같이 우리는 범죄자였습니다. 우리는 그 범죄자였을 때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하나님의 동정하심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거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이제 내일은 그 다음 과정, 그 다음 과정을 여러분 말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죄 가운데 있을 때, 우리를 범죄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린 더 이상 긍휼을 받아서는 안 된다. 그렇죠? 여러분 죄사함 받았죠? 그럼 또 죄사함 받으면 안 되잖아요. 또 죄사함 받으려면 뭐가 돼야 돼? 죄 가운데 들어가야 돼. 긍휼을 받으려면 또 뭐가 돼야 돼? 또 죄 가운데 들어가야 돼. 근데 우리가 진리를 아는 가운데 또 죄 가운데 들어간 것은 뭐예요? 진리 가운데 있는 사람, 몸, 뭐, 그리스도의 몸 안에 있는 사람, 아들들이 죄 가운데로 돌아가는 것은 사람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것은 다시 긍휼과 용서가 없다는 거예요. 이것을 알고 우리가 이 근데 돌아갈 마음도 있나요? 돌아갈 마음이 있나요? 에? 어? 아니, 돌아갈 마음이 있냐고. 아, 없어요? 확실해요? 아, 그래요? 그럼 그 말씀 끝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